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제 밤에 <laughs> 대선 후보 4명 제2차 TV토론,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 각 후보들에게 몇 점씩 주시겠습니까? 윤석열 몇 점, 이재명 몇 점, 안철수 몇 점, 심상정 몇 점. 다 마음속에 점수들 있으시지요? 어제 있었던 TV토론 저도 지켜보면서 참 여러 가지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많이 노출이 되고 있지 않은가, 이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어제 있었던 그 토론의 내용을 보면은 어떤 평론가들은 뭐 난타전이었다, 또 뭐 불꽃 공방이 오고 갔다, 이런 얘기도 했고, 또 어떤 사람은 정책과 공약에 대해서 토론을 벌리는 것처럼 시작을 하더니 중간 그리고 후반부에는 이것이 도덕성 검증 쪽으로 흘러서 그냥 이렇게 날선 공방이 오고 가는 그런 모습이었다. 뭐 그런 얘기가 부분적으로는 맞고 또 부분적으로는 저는 동의를 할 수 없는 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토론을 뜨겁게 하려면은 날선 공방이 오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. 그러면 그건 뜨거운 토론이 없으면 뭐 맹탕 토론을 바란 겁니까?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을 상대 후보의 자격으로 끝까지 물었어야죠. 네. 끈질기게 그 밑바닥까지 파헤치듯 묻고 또 묻고, 그리고 상대 후보는 여기에 대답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. 왜? 온 국민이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윤석열 후보가 공부를 많이 했더군요. 네. 지난번 1차 토론 때에 비해서 훨씬 더 깊이 있는, 그리고 머릿속에 다 이렇게 꿰뚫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. 예전에는 윤석열 후보가 뭔가 답변을 하면 좀 불안불안할 때가 있었습니다. 아유, 저기서 또 막히면 어떡하지? 어우, 저기서 또 옆길로 새면 어떡하지? 어우, 저기서 또 틀리면 어떡하지? 그랬는데 어제 TV 토론에서는 이렇게 속 시원하게 국민들의 마음을 뻥 뚫어주거나 아니면 여느 전문가 못지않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는 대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유권자들은 역시 나의 선택이 제대로 된 거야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었을 겁니다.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게 그 측근 인사들이 자녀를 부정 채용을 했다, 10명.
이렇게 재우쳐 물었고, 반대로 이재명, 심상정 뭐 이쪽에서는 이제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뭐 이런 거를 또 물고 늘어졌습니다. 어제 특징 중에 하나는 후보들이 상대편의 날선 공격이 들어오면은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엉터리다. 당신의 질문은 정확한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엉터리다. 그리고 또 사실이 아니다. 이렇게 간단 명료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강렬하게 상대편의 그 질문을 일단은 깔아 뭉개고 들어가는 그런 논법을 쓰는 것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윤석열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대장동 게이트, 그 막대한 돈이 결국 누구 호주머니로 들어갔느냐, 이것을 파헤쳐야 된다. 그 호주머니가 은연중에 이런 뉘앙스를 비치는 겁니다. 그 호주머니가 이재명 당신 호주머니 아니냐. 이런 뉘앙스. 백현동의 그 땅이 용적률이 갑자기 튄 그 배경을 물어본다든지, 또 거기 나온 후보들이 이제 그 임대주택의 비율, 그걸 놓고 뭐 돈을 어떻게 설계를 하고 그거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하고에 대한 얘기를 또 주고 받았습니다. 심상정 의원이 이재명 후보의 저격수처럼 비춰지는 그런 대목도 있었습니다. 김혜경 씨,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의 과잉 의전, 불법 의전, 이거를 아프게 탁 꼬집으면서 이것은 배우자 리스크가 아니라 이재명 후보 당신의 리스크다. 본인의 리스크다. 그렇게 따끔하게 지적을 했고, 이재명 후보는 또 사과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문재인 정부의 코로나 방역 뭐 그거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서로 엇갈린 얘기들이 나왔고, 그다음에 자영업자의 이 손실을 어떻게 보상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날선 얘기들이 서로 오갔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향해서 코로나 때 서울중앙검찰총장이 있을 때 왜 그 신천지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거부를 했느냐? 혹시 무속인의 얘기를 듣고 그런 거 아니냐? 신천지 건드리면 좋지 않다.
그래서 최근에 불거진 얘기를 이제 이재명 후보는 준비를 해가지고 그 질문을 탁 치고 들어갔는데, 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윤석열 후보의 답변 중에 그 대목이 가장 후련하다, 그런 대목이 들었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그건 복지부가 요구한 거다. 복지부가 신천지 그 교파의 신도들이 약 30만이 되는데 그 사람들이 만약에 그 압수수색 같은 거에 대해서 들고 일어난다든지, 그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뭐 다른 움직임을 보인다든지 하면은 걷잡을 수 없게 된다라는 그러한 의견을 중대본과 복지부가 갖고 있었던 거다. 그래서 서울 이 대검에서 압수수색의 이 시기와 절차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하다가 마지막에 중대본에 전화가 걸어봤더니 거기서 하지 말자고 하더라. 이제 그렇게 된 거다. 그리고 추미애가 쇼한 거다. 추미애 법무장관이 압수수색 얘기를 했는데, 아니 세상에 언론에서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고 공개해놓고 압수수색을 하는 거 어디가 있느냐. 그 대목에서 윤석열이 지대로 공부하고 지대로 답변을 한다. 알고 있는 것을 잘 정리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상대편의 논리 허점을 정확하게 찔러 들어가는. 이재명 후보가 신천지 얘기 꺼냈다가 머쓱한 표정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아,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. 윤석열이 단단해졌구나. 어제 한 가지 좀 저는 개인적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것은 안철수 후보의 토론 방식입니다. 안철수 후보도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했다, 이제 이런 평가를 하면서도 그 안철수 후보의 3단 후려치기 이 토론 방식. 그러니까 짧게 상대에게 뭔가 질문을 던집니다. 그 상대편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면은 그 대답이 오답으로 될 수 있게 이렇게 유도를 한 다음에 자신의 해박함으로 그걸 다시 한번 후려치는, 질문하고 답변 듣고 그 답변을 토대로 해서 상대편을 한 번 더 후려치는 이 3단 후려치기. 아, 이거를 한두 번 하면 몰라라. 모든 후보들을 상대로, 뭐 윤석열 후보도 그렇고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도 그렇고 다 이 3단 후려치기를 하는데, 아, 나중에는 좀 못 봐주겠더라고요.
예컨대 이제 이런 겁니다. 그 우리나라 국민연금을 설계를 할 때 출생률을 얼마로 상정하고 했는지 아십니까? 라고 이제 윤석열 후보한테 질문을 던집니다. 윤석열 후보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자 뭐 1.6이었다. 이제 이러면서 제2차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. 역시 또 3단 후려치기. 우리나라 출생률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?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후보가 8.6, 0.86 좀 안 됩니까? 이제 그러니까 또 안철수 후보가 0.84입니다. 이러면서 또 후려치고 들어갑니다. 어떤 후보든지 자신의 그 어떤 해박함, 자신의 명석함 이런 것을 드러내고 싶어 하지요. 그것도 상대적인 해박함, 명석함 이걸 드러내고 싶어 하니까 상대 후보를 일단 유인을 해가지고 트랩, 이 덫에 걸리게 만든 다음에 그 덫에서 자기가 상대 후보를 꺼내는, 네, 그런 거는 글쎄요. 그런 토론 전략을, 전술을 뭐 캠프에서 마련을 하고 재미를 볼 수 있다 했는지는 몰라도 보기에 좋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역시 이제 양강 후보 윤석열, 이재명 두 후보의 그 공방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었는데, 이 현재 상황을 이제 종전이냐 아니냐 이 문제를 갖고 세게 붙었습니다. 그러니까 전쟁 위험이 고조되고 있다라는 해외 잡지의 기고문을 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공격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아, 저게 어떻게 대답하지? 그렇게 좀 걱정이 됐었는데 역시 그 기고문을 낸 필자가 아주 그 문제가 많은 사람이다. 그런 사람의 글을 가지고 이 문제를 토론을 하는 이 물꼬를 트는 얘기거리를 삼다니 참 한심하다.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가는 모습이 윤석열 후보가 매우 노련해졌다. 그리고 지금 북한이 핵미사일을 다 준비를 하고 미사일 실험을 연일 쏘아대는데 이게 지금 종전인 거냐? 이런 상황을 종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는 거냐? 이렇게 받아치는 그런 모습에서 아마 윤석열 후보의 그 지지자들은 아, 윤석열이 달라졌네.
TV 토론을 거듭하면 할수록 윤석열 후보가 다른 후보를 넉넉하게 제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2차 TV 토론 후에 후보 교체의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여론조사를 했는데 20대는 그럴 수 있다 48.6%, 30대는 33%, 40대는 23.1%, 50대는 16.1%, 60대 이상은 8.0%. 그러니까 젊은 나이로 갈수록 TV 토론을 정밀하게 지켜본 다음에 후보를 바꿀 수 있다. 특히 20대는 절반에 가까운 응답이 후보 바꿀 수 있다. 이제 그랬습니다. 그리고 중장년으로 갈수록 아니야. TV 토론이 어떤 모습으로 결론이 나더라도 나의 선택은 흔들리지 않을 거야. 이런 대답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추세를 볼 수가 있었는데, 아무튼 TV 토론 여러분 몇 점 주신다고요? <laughs> 저는 어제 TV 토론을 보면서 그냥 객관적으로 제 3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윤석열 후보가 역시 1등을 했다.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정말 객관적으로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